욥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. 은이 나는 곳이 있고 금을 재련하는 곳이 있으며 철은 흙에서 캐내고 동은 돌에서 녹여 얻느니라. 인간의 특성을 규정하는 많은 정의가 있습니다. 그 중에 하나가 도구적 존재입니다. 인간이 사용하는 도구는 그야말로 놀라운 수준입니다. 인간의 제한된 능력을 끝없이 확대해온 것도 다 인간이 창의적으로 만든 도구 덕분입니다. 이 도구를 위한 소재는 다 땅의 것들입니다. 사실 땅 위에서 자라는 것들로 생존은 충분합니다. 곡식과 과일의 종류도 다 헤아리기 어려울 정도입니다. 그러나 만족하지 않습니다. 땅 아래를 헤집기 시작해 숱한 광물을 발견합니다. 지상에 있는 어떤 동물도 그 깊이까지 내려가지 않습니다. 사람만이 위험을 감수합니다. 금, 은, 동, 철을 캐내고 재련하는 것은 대체 어디서 배운 것일까요? 도저히 사람의 발길이 닿을 수 없는 곳까지 내려가 캐서 끌어옵니다. 욥이 이 엄청난 인간의 노력을 얘기하는 목적은 광물 예찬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. 정말 인간이 혼신을 다해 구해야 할 것에 대한 얘기입니다. 목숨을 걸고 찾은 것들을 온갖 정성으로 부가가치를 더해서 상상하기 어려운 도구들을 만드는 인간이 정작 놓치고 있는 건 무엇입니까? 그토록 큰 가치를 두고 있는 물질이나 재화에 비교할 수 없는 인간의 생명을 왜 그토록 하찮게 여기는 것인지 도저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. 귀한 것들이 무엇이건 찾는 길이 있고 어떤 도구이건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인간이 생각하거나 고안해낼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. 지혜는 다릅니다. 인간이 사력을 다해 찾아 헤맨다고 찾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모두가 목숨 걸고 찾는다고 더 빨리 찾는 것도 아닙니다. 지혜를 찾는 길은 오직 한 길입니다. 하나님을 인정하는 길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길입니다. 지혜는 생명의 주인에 대한 자각입니다. 돈을 생각하는 십분의 일이라도 생명을 생각한다면, 나를 생각하는 십분의 일이라도 이웃을 생각한다면 세상은 전혀 다른 모습이겠죠.